네, 안녕하세요. Serverless로 나만의 단축 URL 서비스 만들어 보기. 자, 지난 시간까지 해서 모든 에피소드가 다 끝났고요. 저희가 애저 펑션으로 C샵으로 단축 URL 서비스를 만들어서 실제로 배포하는 것까지 다 해봤습니다. 우선 지난 에피소드에서 했던 얘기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먼저 애저 펑션을 지금까지 쭉 에피소드에서 우리가 했던 내용이 애저 펑션을 처음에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애저 펑션으로 실제 로직을 구현을 해서 URL 단축키를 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Azure Function proxy 기능을 이용을 해서 URL redirection을 routing을 직접적 내부적으로 구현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GitHub Action을 이용을 해서 Azure Function을 자동으로 배포를 해봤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우리가 쭉 지난 에피소드 동안 했던 얘기인데요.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과정을 하는 와중에 있어서 Azure Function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Docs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는 모든 기술에 대한 Azure Function뿐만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, Azure Cloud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문서 하나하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aka.ms/azpls/docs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나 하시면서 아, 나는 조금 더 스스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마이크로소프트 Learn이 있어요. 그래서 aka.ms/azpls/learn으로 가보시면은 무료로 단계별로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기능들을 훨씬 더 많이 자세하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시다가 그리고 혼자 작업하시다가 잘 모르신다 하시면은 저희 페이스북에는 여기 Serverless Korea user group이 있습니다. 커뮤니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언제든 serverless와 관련된 내용들을 Azure Function뿐만이 아니고 serverless, 다양한 serverless에 관련된 것들을 다 여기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ka.ms/azpls/skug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serverless로 나만의 단축 URL 서비스 만들어 보기 라는 주제로 쭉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재밌게 즐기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